상당수 방역 전문가들이 미국의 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부작용 감시와 관련해서 예전 시스템을 그대로 쓰고 있어 낙후된 시스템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신을 접종받는 사람들의 상태를 제대로 모니터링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 현실에서 얼마나 부작용이 많이 일어나는지 제대로 알 수가 없고 또 백신으로 위험에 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지도 못한다라는 지적입니다. 미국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떨어질 줄을 모르고 있는데 거품이 상당하다는 지적 속에 버블 붕괴 우려도 나오고 있지만은 전문가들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와는 다르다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주영수 국장, 미국은 백신 접종 부작용 감시 시스템에 문제가 많다라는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 채널 사 엔비씨 뉴스가 미국 백신 접종 부작용과 관련한 특별 보도를 했습니다.
네.
예, 미국이 여전히 과거에 오래된 제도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지적이었고요. 아, 이와 관련해서 방역 전문가들은 그 미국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부작용을 감시하는 시스템이 낙후돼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은 그 작년 십이월부터 이제 백신 접종을 시작했는데 그 시작할 때부터 모니터링 시스템을 동시에 가동했습니다.
그렇죠.
그 왜냐하면 뭐 임상시험을 거쳤다고는 하지만 사실 통상적인 백신에 비하면 굉장히 부족한 상태에서 했고 급하게 서둘렀기 때문에 어, 어떤 문제가 일어날지 사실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그것을 바로 찾아내서 어떤 조치를 해야 됐기 때문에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동했는데 이런 시스템이 낙후돼서 상당한 허점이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그런, 어, 엔비씨의 특별보도 내용입니다.
음. 그렇죠. 네. 음. 네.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로 낙후가 됐다는 거예요?
네, 그 전문가 로버트 첸, 이 비영리 기관이죠. 세계 백신 안전 네트워크, 어, 브리튼 콜라보레이션의 국장입니다.
어허.
로버트 첸 그 국장이 지적한 내용을 보면 미국이 나름대로 백신의 안전을 담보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다만 그런 노력을 구체화시키는 이 백신 부작용 감시 장치가 낙후된 상태라는 그런 이제 분석을 내놓은 건데요. 이 미국의 현재 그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부작용 감시 시스템이 이천구 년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이천구 년이 언제냐면 그 에이치 원 엔 원 때, 그러니까 신종플루 때죠.
음.
신종플루 사태가 거셀 때 만들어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십이 년 전 시스템인데요. 그 이후에 상당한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그때 사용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 신종플루 때도 대단하긴 했지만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에 비하면 신종플루는 그 숫자라든가 범위가 상당히 좀 지엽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어, 코로나와는 비할 수, 비교할 수 없는 정도인데 지금 그 에이치원엔원 신종플루 때 사용하던 그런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좀 힘겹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도 이번에 혈전 현상이 발견되는 등 이런 부작용 감시 시스템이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예, 그런 얘기도 있죠. 뭐 그래서 어찌됐건 존슨앤존슨의 혈전도 좀 적-, 잡아낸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로버트 첸 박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잡아냈죠. 네.
이 로버트 첸 박사는 씨디씨에서만 삼십여 년간 근무한 방역의 최고 전문가 중에 한 분인데요.
네, 네.
그 씨디씨가 신종플루 때 사용했던 방식에서 진일보한 방식을 찾지 못했다고 지금 지적하고 있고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갑자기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게 된 것이 좀 불운했다는 언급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진일보한 그 시스템을 갖기도 전에 아, 이렇게 들이닥쳤다, 팬데믹이, 이런 얘기였고요. 지금 현재 미국이 운영하는 것은 백신 부작용을 감시하는 백신 부작용 보고 시스템, 아, 베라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에 의해서 존슨앤존슨 어, 혈전 현상도 찾아냈습니다. 열두 명의 환자가 있는 걸 알아냈고, 그 결국 접종 중-, 중단 결정이 나오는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음.
그리고 지금까지는 뭐 열다섯 명의 심각한 혈전 현상을 겪었고 세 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나타났는, 나타났는데, 뭐 이것은 백신 접종 부작용 시스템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백신 접종 후에 일어나는 모든 부작용을 지금 이런 이번 혈전 사례처럼 체크를 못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 존슨앤존슨이 위험하구나, 혈전이 일어나구나.
음.
딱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대충 생각하기엔 거기서 끝나잖아요. 아, 화이자나 모더나 안전하구나.
네.
근데 그게 아니란 얘기죠. 사실 그 제대로 체크를 하고 그런다고 한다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오고 그런 부작용을 캐치하고 그런 것을 어, 빨리 세상에 알려야 되는데 그런 모든 부작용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 이제 이런 지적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부작용을 다 잡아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뭐 그렇죠. 우리가 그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정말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일부 못 잡아낸다 한다면 그 정도라면 그거는 뭐 우리가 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걸 우리가 뭐 받아들일 수도 있겠는데 인간이 개발한 시스템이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네. 음.
근데 문제는 뭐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완벽하고 한 일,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지금 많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시스템으로 걸러내지 못하는 부작용이 많다고 전문가들 지적하고 있고요.
음.
아예 그런 부작용을 언급조차 지금 못하고 있다, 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지가 않고 있다. 음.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은 마치 존슨앤존슨의 혈전만이 백신 부작용의 전부인 것처럼 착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백신의 부작용을 감시하는 이 감시망의 허점이 미국에서 지금 심각하다는 얘기고, 단순하게 넘어갈 정도로 미미한 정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거예요. 또 씨디씨가 전화로 백신 부작용을 추적하는 방식 브이세이프라는 감시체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 아홉 개 초대형 병원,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이걸 감시망을 활용하고 있는데, 예를 든다면 전국 아홉 개 초대형 병원 시스템을 통해서 존슨앤존슨 백신 접종이 약 육백만여 명에게 이루어진 것으로 이 브이세이프 시스템을 통해서 파악이 됐는데 실제로는 천이백만여 명에게 접종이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파악이 된다. 어허.
그러니까 실제 접종이 이루어진 것의 절반 정도의 접종자들이 지금 누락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 뭐, 뭐 나머지 파이자라든가 모더나도 뭐 비슷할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접종이 이루어지는 것 숫자의 상당한 정도가 지금 이런 감시망을 벗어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럼 그 사람들한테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그건 지금 우리는 알 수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음, 알 수가 없다.
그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최악의 경우에 죽었다고 해도 그거는 코로나 백신 때문에 죽었다는 게 전혀 보고가 안 되니까 그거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지금 위험한 상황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백신 접종 이후에 상당수의 사람들이 지금 관찰 대상에서 빠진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가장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백신 접종 부작용 감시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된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최소한 screening 돼야 될 것이고 관찰 대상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문제점이 그 발, 그러니까 이번에 그 구체적인 문제점이 발견돼서 이런 보도가 나오기 전까지 한 일억 명 이상의 미국인 접종이 이루어졌는데 그 일억 명 이상 그 사람들 중에서 상당수가 지금 부작용 관찰 대상이 되지 못했다는 그런 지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언론에 보도되고 알려진 것 외에도 많은 숫자 사람들의 상태를 지금 알 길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 받은 후에 어떤 부작용을 겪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그 부작용 정도가 위험한지를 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과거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서 수석과학자로 근무한 제시 굿먼 박사는 매우 우려되고 걱정되는 상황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그래서 지금이라도 파이자라든가 모더나라든가 존슨앤존슨 백신 접종의 부작용 그 기록을 찾아서 우리가 다 살펴봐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이라도 그 지금 누락돼 있는 걸 다 찾아가지고 얼마나 지금 부작용이 심각한지를 반드시 밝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정말 일억 명의 미국만 해도 말이죠.
네.
일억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뭐 일 차, 이 차 맞은 사람도 굉장히 많을 텐데 별다른 문제가 없는 걸로 지금까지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정말 문제가 없어서 없는 건지 아니면 제대로 파악이 안 돼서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건지 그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답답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어찌됐건 많은 사람들이 맞았고 지금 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이제 뭐 다 끝나가는데 접종 완료된 사람도 많은데 뭐 굳이 이런 얘기 문제 지적해봐야 <laughs> 접종 잘 되고 있는데 괜히 사기만 떨어뜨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죠.
아하, 아하.
백신 방역 전문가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지금 벌써 세 번째 접종 부스트 샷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매년 정기적으로 접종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사 이번에 맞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맞고 끝난 사람도 또 맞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은 괜찮은데 과연 그 사람들이 계속 앞으로 접종할 때마다 괜찮을 건지 어떤 부작용을 겪지 않을 건지 그런 부분을 누가 개런티하는 얘기죠. 개런티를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앞으로 그런 부분은 운에 맡겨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맞았는데 이거 계속 맞아야 된다 그러면 나 안 맞을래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어, 아, 차라리 그냥 마스크 끼고 살겠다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 그 불안하니까 내 의지와 내 노력과는 관계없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앞으로 계속 좀 더 노력을 해가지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노력을 해서 바로 잡아야죠.
나올 수밖에 없네. 음. 음.
안 그러면 이렇게 허점은 놔둔 상태로 계속 맞아라 맞아라 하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
근데 뭐 이번에 어쨌든 우리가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백신이 너무나 빨리 개발이 됐고 그것을 이제 맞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냥 실험 대상이 지금 <laughs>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거 참 어떻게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아니 그 실험이란 게 실험이란 것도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실험하는 거지 무작정 맞고 어 너가 괜찮으면 오케이, 뭐 안 괜찮으면 운이 안 좋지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우리가 임상시험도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해라는 얘기고 이건 누구도 아니라 과학자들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그래서 이런 점은 앞으로도 계속 좀 지적이 돼야 될 것이고 어, 논의가 돼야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최근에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 정말 뭐 요즘 거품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나오고 있어요. 예, 주택 가격은 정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아, 좀 빠질 것 같다, 빠질 것 같다는 예상이지만 결국 그 예상은 다 빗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러면 도대체 주택 가격에 거품이 좀 어느 정도나 끼어 있는 건지 분명히 좀 끼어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아,
더군다나 지난 일 년 이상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고 있는데도 주택 가격이 이렇게 오른다는 건 뭔가 좀 비정상적인 상황 아니냐 하는 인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좀 거품이 껴있을 것 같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거품이 빠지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부동산 전문가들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와 같은 그런 상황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천팔 년 어, 그 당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는 얘기고요. 지금 이렇게 주택 가격이 오르는 기본적인 이유는 주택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불균형하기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택을 구입하려는 사람들에 비해서 주택을 팔겠다는 사람이 부족하니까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 팬데믹을 거치면서 이런 그 수요 공급의 불균형이 더 심화됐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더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는 사실 그 모기지 채권이 굉장히 부실했습니다.
음, 심화됐다.
그러니까 대출이 굉장히 부실하게 이루어졌어요.
음,
그래서, 어, 부실 대출이 다 이제 문제로 발생했는데 지금은 그런 부실 대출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택 가격 거품이 꺼지면서 시장이 붕괴하는 그런 상황은 없을 것이다. 이것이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네.
네.
근데 주택 가격이 최근에 오르기는 정말 많이 올랐어요.
예, 그 지난달 사월에 미국 평균 주택 가격이 삼십사만 칠천오백 달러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일 년 전 수치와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시장에 매물로 내놓은 집이 팔리는 데까지 평균 이십 일이 걸린다고 하니까 아, 굉장히 지금 주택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주택 가격이 팬데믹 기간에도 오르는 이유가 뭐가 있겠죠.
네. 몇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전문가들이 지금 꼽은 이유는 저금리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 경기부양책이 지금 지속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행정명령 봉쇄 조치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재택근무 이런 것 등이 꼽힙니다.
음, 음.
근데 이런 것 등이 이제 맞물리면서 주택가격 상승을 부채질하고 있는데, 여기서 재미난 건 지금 말씀드린 이 몇 가지 요인들이 모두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관련한 것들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연준이 계속 저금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정부는 계속 경기부양책 펴고 있고, 또 로컬 정부들의 행정명령 봉쇄 조치 내리고 있고, 재택근무가 계속되고 있고, 이게 팬데믹 때문에 이런 결국 그 주택가격 상승 요인이 발생하고 있다.
음.
여기에 더해서 그 주택건, 새로운 신규 주택 건설이 좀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 것도 요인이고요. 또 전염 우려 때문에 낯선 사람들이 집을 보러 오는 것을 주택 소유주들이 싫어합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주택 거래가 더 부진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꺼려하죠. 음.
이게 이런 요, 요인들이 합쳐지다 보니까 주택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서프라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처럼 이천팔 년도죠.
네, 네, 네.
이 버블 붕괴로 부동산 시장 대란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아, 네.
이런 이제 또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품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라면 거품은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음.
왜냐하면 그런 갑작스러운 붕괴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왜냐하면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담보대출 이게 그 저금리가 이 모기지 금리도 상당히 좀 낮잖아요. 그 삼 퍼센트가 요즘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 기준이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음.
그러니까 기-, 모기지 금리가 낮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좀 주택을 구입하고 싶어 하는데 잘 못하는 이유가 은행들이 대출을 쉽게 안 해주고 있어요.
음. 음.
예, 굉장히 까다롭게 기준을 다 충족하는지를 살펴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굉장히 건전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대출 건전성이 유지되고 있다는 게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와 근본적으로 다른 그런 이유입니다.
음. 네.
그래서 경제학자인 레지 에드워즈 박사는 지금, 지금, 지금 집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주택담보대출 역사상 가장 신용도가 좋은 사람들이다.
음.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은행에서 대출을 못 받아요.
네, 네. 네. 못 받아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캐시가 많아서, 현금이 많아서 그냥 일시불로 살 수 있는 부자들 아니면 다 아주 신용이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건전한 주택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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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지금 뭐 거품이 꼈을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데요.
음. 음.
뭐 그 주택 가격이 이제 앞으로 up and down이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주택 시장은 그래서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는
음.
근데 뭐 은행에서 뭐 지금 다운 페이도 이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요구하는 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건 미니멈이고요. 아마 요즘 웬만한 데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네.
예, 그렇게 가죠.
그렇게까지 가요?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높을수록, 높을수록 그렇죠.
음. 어허, 어허.
그러니까 물론 본인이 뭐 월소득이 엄청난 사람들이야.
어허, 어허.
그런 사람들이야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 다운 페이를 세게 해야지.
어허.
예, 세게 해야지 그걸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야 월 payment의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때는 뭐, 저, 다운 페이 없이도 집을 사고 그랬는데요. 뭐 그러다가 보니까 뭐 꽝한 거죠. 네, 이번에는 그래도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우리가 믿을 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용석 국장이었습니다.